요즘 100세 시대에 딱 49, 딱 중간이잖아.
네네.
그러니까 100세 시대에 딱 중간이니까 내 인생을 한번 점검받아라, 점검받아라고 하시니까 한번 신중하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구 보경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76년생 용띠 운세 들어갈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어떤 것 때문에 좀 마음고생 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용띠들 진짜 고생 많았어요.
네, 그렇죠.
예, 올해가 마지막 날 삼재.
네.
근데 막 삼재지만 또 아홉 수도 걸려 있어. 반드시 이 사람들은 삼재풀을 했는 사람은 그나마 자기가 살아온 거에 대해서 50%는 액운 액땜을 했을 거고, 삼재풀이도 안 하고 그냥 있었으면 액운을 100% 내가 다 받아쳤겠죠.
네네. 그렇죠.
그럼 더 힘들었겠죠.
네네.
그 흘린 눈물 한강이 흘러갑니다.
아,
한강이 그만큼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병진생.
네.
근데 올해만 지나가면은, 진짜 올해만 지나가면은, 자기 본인의 생일달만 지나가면은 하늘을 쳐다보면서 나도 이런 날이 있구나, 나도 이런 날이 있구나, 나도 웃을 수 있구나, 흘린 눈물이 이제 반짝반짝 빛이 나가지고 좋은 일들만 있을 거예요.
아, 이제 좀 이제 마음고생도 많이 하시고 그동안 산전수전 좀 겪으셔서 많이 힘드실 텐데 이번에 갑진년 맞이하면서 이분들한테 혹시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네, 요번에 병진생 용띠는 반드시 자기 생일달 기점으로 뭐 1월달도 있고 뭐 2월달도 있고 여러 가지 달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자기 생일달 기점에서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는 게 귀인이 들어옵니다. 귀인이 들어와서 그분들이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 귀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인연이 들어오면 반드시 저희들한테 전화라도 물어보고 이게 어느 정도 큰 기운인지, 이왕이면은 좋은 기운이 나타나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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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꼭 저희들한테 전화 상담이라도 해가지고 나와 같이 어떻게 손을 잡고 갈 것인지 그거를 의논하면은 이 병진생 용띠는 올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아, 살만하다, 아, 괜찮네, 그 전에 관재도 걸렸는 것도 풀릴 수 있고 돈이 꼬였는 것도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귀인이, 참 좋은 귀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자기가 살아가면서 관재 소송에까지 걸렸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이 관재나 꼬인 돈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귀인이 나타나기 때문에 꼭 저희들한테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귀인이라고 하면은 약간 돈을 좀 물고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정말 나쁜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좋은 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는데 그러면 사람만 좀 조심하면 괜찮을까요?
당연하죠. 암만 귀인이라고 해서 뭐 이 사람이 내 옆에 있다고 해서
네.
어느 정도 귀인인지 10%의 귀인인지 20%의 도움이 되는지 30%의 도움이 되는지 사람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쵸?
네네.
하기 때문에 사람이 요즘 세상은 사람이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아, 맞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조심해야 되고 사람을 골라서 만나야 되고 아니 그냥 친구처럼 지내는 거는 몰라도 나와 같이 함께 사업을 해야 되고 나와 함께 동반자로 함께 가야 될 것 같으면 진짜 큰 귀인을 만나면 이 사람이 앞으로 내년이면 50인데 승승장구 하겠죠.
네.
그죠?
그렇죠.
승승장구 하는데 그 귀인을 잘 골라서 만나야 됩니다.
아, 귀인을 골라서요?
네.
아, 참 사람을 고르는 게 좀 많이 힘드시다면 진짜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정말 괜찮은지 한번 물어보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그쵸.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또 용띠분들이 좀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사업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텐데 사업은 좀 어떻게 풀리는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관재에도 걸려 있고 돈도 꼬여가 있는 그 돈을 귀인을 만나야지 그게 풀리기 때문에 그 귀인이 사업하는데 도움이 될 귀인을 찾아야 되는 게 이 용띠들이, 병진생 용띠들이 숙제 아닌 숙제예요.
네.
원래 숙제.
네.
내가 A라는 사람을 만날지 B라는 사람을 만날지 C라는 사람을 만날지 이 숙제니까 이 남은 숙제를 잘 해결해야지 50살 되면은 자기가 탁 용처럼 솟아오를 것이고 아니면 지금 원래가 막삼재에 아홉수인데 땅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제 땅으로 떨어질지 하늘로 솟을지 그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네.
진짜 중요한 시기예요.
아, 그쵸. 맞습니다.
요즘 100세 시대에 딱 49, 딱 중간이잖아.
네네.
그러니까 100세 시대에 딱 중간이니까 내 인생을 한번 점검받아라, 점검받아라고 하시니까 한번 신중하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네네. 아, 그럼 이렇게 또 혹시 사람 조심할 거 말고 또 혹시 또 다른 조심할 게 있을까요? 이분들한테?
네, 아까 전에 제가 관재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네네.
이 관재를 한 개 해결했는데 또 관재가 또 들어오거든요. 하기 때문에 관재를 진짜 조심, 원래 꼭 삼재풀이를 했었어야 되는 사람들이 100%라고 하는 게 이 용띠거든요.
네.
관재를 진짜 조심해야 돼요.
관재를요?
예.
아, 그걸 풀어갈 수 있는 방법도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면 좀 풀어갈 수가 있을까요?
당연하죠. 저희들이 하는 역할이죠, 그거는.
아, 그러면은 이분들이 좀 진짜 이제 삼재가 이제 끝나면은 좀 이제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게 꼭 삼재라고 해서 또 나쁜 건 아니잖아요.
네.
좋은 것도 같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혹시 이런 분들도 뭔가 좀 좋은 운기가 있을까요?
네. 그쵸? 좋은 분들은 더 좋아야죠.
아,
사람이 내가 1억이 있다고 부자는 아니잖아.
네네.
1억이 있는 사람은 2억이 돼야 되고, 2억이 있는 사람은 3억이 돼야 되고, 10억 있는 사람은 20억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니까 더 한 걸음 더 앞서가야죠.
네. 한 걸음 더 앞서 나갈 수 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띠와 연생으로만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 점사로 하시면은 궁금했던 거 힘든 거 다 풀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대구 보경당이었습니다.